복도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를 해볼게요. 아, 로블록스! 그래서 저는 뭐를 할까요?
도나? 아빠 바나나 주스 하나.
제발 구독자 50명 가달라고요.
명 걸렸잖아.
아까 그 먹는 영상 올렸는데 잠깐만.
먹어봐, 일로 와봐.
어? 와, 토레타 다 먹었다. 토레타가 되게 맛있더라요. 잠깐만. 잘 자요, 아가씨. 이거 쇼츠에서 거의 유행 지났나요? 거의 유행 지났는데 요즘에 안 나오는데 안 뜨던데요? 제 동생 쇼츠 보고 있습니다. 진짜 뭔 일이 일어난 거야?
도영아.
잠깐만요. 어? 어? 테노야 17명 축하해. 미안한데 내가 구독자 못하겠다.